1분 갈등 해결 명상. 이번 명상에 앞서 여러분이 만일 회복 탄력 영역 밖에 머무르고 있다면 접촉하기나 자원 활용하기를 1분간 수행하기를 추천합니다. 지금 충분히 괜찮다면 몸과 마음을 조금 더 안정시키기 위해 10초간 접촉하기를 합니다. 편안한 자세를 취하고 지지받고 있는 몸의 부분 부분을 알아차립니다. 이제 어떤 마음이 여러분을 갈등 상황에 놓이게 했는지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존중, 안전, 신뢰, 우정 등과 같이 조금 더 깊고 보편적인 욕구와 연관이 있는지 살펴봅니다. 이제 이 갈등 관계 안에 있는 다른 사람이 원하는 것도 잠시 살펴봅니다. 그리고 잠시 동안 그들이 원하는 것을 어떻게 충족시켜 줄 수 있을지, 또 내가 원하는 것은 어떻게 충족시킬 수 있을지 생각해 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를 포함해 모든 사람들이 이런 상황에서 가지게 되는 보편적인 마음들을 떠올립니다.